함께 걷는 바래길 한결입니다.
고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드디어 드디어 14길 마지막 코스입니다.
드디어, 그렇죠. 마지막 코스였습니다.
네, 14길은 어떤 코스인가요, 쌤?
지금까지 모든 길이 되게 험난한 길도 많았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길은 좀 뭐랄까 낭만적인 길이라고 할까?
네. 네. 네.
벌써 네, 이름도 망운산 노을길이에요.
낭만적인 길이요? 아, 노을길.
네.
와, 또 낭만하면 쌤이잖아요.
어떻게 하셨지?
<laughs>
저하고 같이 낭만을 느껴보실랍니까?
네, 그럼요. <laughs>
<laughs> 자, 이 길을 따라서 어떻게 낭만적이고 고즈넉하고 도대체 이 남해의 아름다운 풍광은 도대체 무엇인지, 어디는 산 같고 어딘 바다 같고 또 때로는 호수 같기도 하고 뭐 별의별 풍경을 우리가 다 봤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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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대단원의 종지부를 찍습니다.
네.
자, 마지막 코스 14코스 망운산 노을길
오늘도 기대됩니다. 출발!
출발합니다.
<laughs>
색깔이 완전히 달라. 동글동글 동글동글. 여기 지금 바래길에서 조금 벗어난 거거든요.
네.
왜 왔을까요? 저기 낚시꾼들 구경하려고?
저기 보려고?
맞아.
<laughs> 아, 진짜요?
등대, 등대.
아.
갯바위들 넘어서 등대가
와.
너무 고독한 바다의 사나이 같지 않나?
저기는 지금 갈 수가 없네요.
그러게요.
그쵸.
남해 정말 재밌어요. 여긴 또 개펄이에요.
네.
아깐 몽돌, 어디든 모래, 여긴 개펄.
아.
어떻게 섬이 이렇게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까?
와. 아니, 지루할 틈이 없어요.
그러니까요.
네.
그래서 이 유포마을은 우리가 다니면서 석방렴도 받고 죽방렴도 받고, 그래서 원시업의 형태라고 하는데 뭔가 설치를 해놨잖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여기도 어촌 체험을 할 수 있는 마을인데, 예, 여긴 갯벌에 그냥 그물 갖고 들어가.
아, 여기요? 우와.
통발 갖고 들어가.
<gasps> 와, 재밌겠다.
그걸 이 동네에서는 개막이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개마.
예, 그래서 여기서 뭐 쏙도 잡고 가끔 생선들 광어 같은 것도 잡히고. 조금만 가면 돼. 이제 마지막이야.
힘을 내자! <laughs> 아, 정말 남해 너무 아름다운 곳이네요.
네.
<laughs>
그리고
쌤은 어디가 기억에 남으세요?
나는요, 역시 난 좀 낭만적인 사람 같아.
네. <laughs>
나는 곳곳에 숨어있는 이름 없는 조그만 해변들이 너무 좋아.
네. 아.
어느 동네라고 잘 알려지지도 않은, 사람들 모르는, 사람들도 없는, 근데 그런 곳에서 너무 예쁜 걸 많이 발견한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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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!
하이파이브! 예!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자, 완주를 축하드립니다.
<laughs>
예쁜 길을 직접 걸으면서 체험하다 보니까 그 아름다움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너무 아쉬웠어요.
그게 바로 걷기의 미학, 이 느림의 미학일 텐데, 이 남해 바래길에서 이런 즐거움을 정말 모두가 만끽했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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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걷는 바래길 한결이었습니다.
고쌤, 감사합니다.
안녕. 다시 한번. 야! 야!
야!
<laughs>